주이삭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주이삭 의원입니다. 우선 지금 홈페이지상의 위원회 현황이 현재 부구청장님이나 국장님이 포함되어 있고 과장님들 들어가 계시거나 좀 리뉴얼되지 않은 위원회 현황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다 그냥 검수를 하셔가지고 한번 홈페이지상에 나오는 거를 한번 정리를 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다음에 통합재정 안정화기금이 운영이 되고 나서 이후로 총 758억의 예탁이 되어 있어요. 아시겠지만 이제 주차장 특별회계나 또 우리 공영청사 및 시설관리기금 그 외에도 성평등기금이라든지 지하보행 네트워크 조성기금들이 이렇게 예탁이 돼 있는데 그 기금이나 주차장 특별회계 우리 일반 회계 구비를 통해서 적립을 해오던 게 통합재정 안정화기금이 있기 전까지는 계속 이런 좀 모습들이 있어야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간에 한 10년 동안의 기금이나 주차장 특별회계에 우리 구비를 투입을 한 기록들을 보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시비나 국비 받아서 같이 사업을 진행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인 거죠. 정확하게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연도별 일반회계 전입금 현황을 2013년부터 22년까지 지금 받아봤는데, 그러니까 기금에다 전입을 한 겁니다. 특별회계라든지 그런 것들이 제가 좀 우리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문화체육시설 건립기금이라든지 또 주차장 특별회계에다가 투입을 한 게 현저히 적어요. 문화체육시설 건립 계정에다가 2017년도에 50억 원을 넣었는데 이게 아마 부가현 문화체육센터 만들 때에 좀 더 붙이기 위한 그런 예산일 겁니다. 10년 동안 50억 한 번 넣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특별회계에다가 우리 구 일반 회계에서 전입을 시킨 거는 아예 전무예요. 이거는 그간 우리 구가 주민들이 주차장이 많이 필요하다, 또 우리 문화체육시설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함에도 불구하고 좀 정책 방향성을 여기에 구 재원을 확보하는 데 두기보단 국비나 시비를 통해서 해야 된다라는 좀 적극적이지 못한 예산 편성이 아니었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이 있어서 우리 일반 회계를 통해서 최근에 350억 원 적립했죠. 추경 예산을 통해서 뭐 이런 형태로 처음으로 일반 회계를 기금에다가 이렇게 큰 액수를 했지만, 저는 결국에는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에다가 일반 회계에서 전입을 바로 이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을 했다면 결국 다시 일반 회계로, 목적이 일반 회계로 다시 꺼내오는 게 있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주차장 특별회계나 아니면은 문화체육시설을 설립하는 계정에 적립이 된 건 아니다.
네.
그죠? 그래서 좀 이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으로기보다는 우리가 구비를 지속적으로 그런 필요한 기금과 특별회계에 적립을 하는 시도를 앞으로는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지난번에 의원님 저 부르셔가지고 말씀을 하셔서 의원님 생각에 충분히 공감을 했고요.
네.
이전에 이제 특별회계나 이런 데 이제 예산을 적립할 수 없었던 게 아마 제 생각엔 그동안 저희 예산이 그렇게 충분히 넉넉치 않았었기 때문에 국시비에 많이 의존했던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많은 주차장의 부족분이나 필요가 많이 대두되고 있어서 의원님의 이런 지적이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게 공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결국에는 우리의 정책 방향은 예산을 통해서 나오는, 그러니까 예산을 통해서 발현이 되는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 교육 및 문화체육시설 건립 개정과 주차장 특별회계에 대해서는 우리 지역 주민들의 SOC 사업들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많은 점을 우리 좀 구정에 반영을 해주셔서 지속적인 일반 회계로부터의 전입을 통해 예산 확보를 좀 정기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제언 말씀을 드립니다. 그 국비 시비 물론 당연히 확보를 해주셔야 되고 보조금 같은 것들 당연히 그렇게 해주시는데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알지만, 거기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얻었을 때를 대비해서 우리의 구비를 통한 지속적인 그 어떤 예산 확보 노력을 좀 부탁드리겠다. 기획예산과에 좀 말씀드립니다.
네, 제가 좀 보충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통합안정화 기금에 일반 회계가 올해 이렇게 많이 들어갈 수 있었던 거는 저희가 작년에 계획했던 것보다 작년 재산세 수입이 많아서 저희 구의 조정교부금이 예상보다 많이 내려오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산을 일단은 350억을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에 예치를 했고요.
네.
이게 매년 똑같이 많은 액수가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일반 회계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보장은 해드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뭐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우리 설치 운용조례를 보면 지방세나 뭐 재산세 뭐 대비해가지고 얼마씩 무조건 일반 회계로부터 전입도 할 필요 있잖아요. 하지만 이제 그건 그만큼 통합재정 안정화기금에 딱 그 정도만 하고, 제 생각에는 <laughs> 그 정도만 하고 이제 나머지는 목적성 있는 그런 기금이나 특별회계 좀 전투적으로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 의원님들도 또 일반 주민분들은 이제 이런 예산들을 일일이 보지 못하지만 우리 의원님들은 예산을 보는 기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때 주차장 특별회계 적립이나 이런 액수를 보고 지역에 필요한 부분들 충분히 우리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또 그렇게 이제 예산이 있다 보면은 우리 담당 부서들에서 계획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이렇게 추진이 될 수 있거든요. 저는 이 예산이 없는 상태에서 뭔가 그냥 막 돈 받아와가지고 급하게 막 이렇게 만드는 그런 것보단 항상 정책은 중장기적인 큰 그림을 갖고 추진이 될 필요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려면은 꼭 지속적으로 확보되는 예산이 같이 필요하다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어서 예, 이 감사 기간에 예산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